애완용 사마귀예요. 색깔이 아주 연두색이 아주 진하고 이쁘죠?
오, 이 새끼 공격하려고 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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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올라. 아, 무서워. 깜짝 놀랐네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내려와봐. 지금 카메라 위에 올라와 있어.
아니, 카메라가 이제 공격하는 줄 알고. 아우, 깜짝 놀랐어. 아우, 나 씨.
이 새끼.
아니니까 무서워요.
아주 예쁜 사마귀. 조금 전에 내 몸을 막 타고 다녔던 사마귀. 색깔이 아주 녹색이 굉장히 이쁘네. 야, 나 사마귀 좋아하잖아. 너무 겁먹지 마. 어쭈, 당랑권? 나도 당랑권 좀 하는데, 한번 대결 한번 할까? Round one, fight! 야, 색깔 똑같다. 야, 이쁘다, 너. 응, 당랑권 잘하네. 응? 당랑권 잘해. 이쁘다. 얼굴 좀 보자, 야, 얼굴. 응? 또 휴대폰 공격하려고? 공격하지 마. 나 좀 봐봐. 아유, 좀 얼굴 좀 돌려봐. 아, 진짜. 제발 좀, 나 좀 쳐다봐. 어디가? 어씨. 가지마.
색깔이 되게 이쁘다, 이거.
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나랑 좀 놀아야지. 너 또 손 타고 올라와봐. 아까처럼. 공격하려고? 아, 아까 네가 목 타고 올라와가지고 목이 좀 따끔따끔거려. 어쭈. 야. 공격, 공격, 어택. 만져보자, 야. 아우, 아, 이뻐. 목 긁어줄게. 너 목 가렵잖아. 아, 이뻐라. 응. 겨울 되기 전까지 좀 더 많이, 맛있는 거 많이 잡아먹고, 알았지? 잘 살아. 응? 목 한번 만져보자. 나 목 만지는 거 좋아하거든. 응, 알았어. 응, 그만 괴롭힐게. 잘 살아. 안녕. 한번 2분까지만 찍을게. 응? 아쉬워. 야, 정말 색깔 이쁘다. 고마워.